안녕하세요. 착한PD입니다. 오늘은요, 마케팅 도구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글을 잘 쓰는 것이 마케팅에 엄청나게 도움이 되거든요. 심지어 그냥 마케팅은 글쓰기다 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닌 거죠. 마케팅은 글쓰기다. 그만큼 글이 마케팅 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글을 잘 쓰기 위한 도구들도 알아야 되겠고요. 글을 잘 쓰기 위한 어떤 기초적인 생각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 봐야 됩니다. 그러면 글을 쓴다는 거는 블로그에다 글 쓰는 걸로 가정을 하고 이야기를 해볼게요. 글쓰기를 위한 기초적인 생각. 첫 번째, 블로그를 쓰는 이유를 정해라. 즉, 내가 이 글을 왜 쓰는지, 왜 이 글을 쓰고 있지? 이거를 먼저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야지 계속해서 쓸 수 있고요. 쓰는 이유도 알 수 있고요. 쓰는 목적, 어떤 이거의 다음 과정, 이런 것들도 이 이유, 왜라는 걸 통해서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쓰기 전에 키워드 분석부터 해라. 즉, 어떤 글을 쓸 것인가, 어떤 키워드를 중심으로 쓸 것인가 분명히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글쓰기에 대한 글을 쓸 것인지, 요리법, 간장게장 이런 <laughs> 식으로 뭔가 어떤 키워드를 정해놓고 그 키워드에 대해서 쓰는 것도 필요합니다. 또 하나, 세 번째, 검색 의도를 파악하라. 즉, 고객의 입장에서, 이 독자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들은 이 글을 왜 보게 될까? 왜 이 글을 찾게 될까? 그들이 왜 어쩌다가 이 글을 검색하게 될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거예요. 요리하는 방법, 이런 걸 찾다가 되는지, 블로그 마케팅 하는 방법, 이런 거를 검색하다가 글쓰기를 발견하는지, 그럴 수 있겠죠. 즉, 왜 이걸 검색하는지, 어떤 질문에 대한 대답이 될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도 파악을 하셔라. 자, 네 번째, 단순합니다. 이 글의 목적을 정해라. 목적은 알려주기 위함이야. 사람을 모으기 위함이야. 판매를 하기 위함이야. 판매를 하기 위해서야. 이런 식으로 목적이 있겠죠. 5번, 글의 구조를 짠다. 이제 설계도 같은 거죠. 글의 구조를 미괄식, 두괄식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요즘같이 바쁜 시대에서는 핵심을 먼저 앞으로 던져버리는 것도 괜찮아요. 핵심을 던지고 이 생각 어때? 내가 주장하는 건 이거야. 혹은 하이라이트를 먼저 던지고 그리고 나서 그거에 대한 이유 이런 거를 풀어내는 것도 되게 현대적인 방식이죠. 세련된 방식이죠. 대부분 어떤 경우냐면은, 자, 내가 오늘 글쓰기 하는 법을 알려줄게.
그런데 글쓰기를 잘하면 말이야 아주 좋아. 글쓰기를 못하면 말이야 좀 아쉬워. 즉 정작 말해야 되는 글쓰기 잘하는 방법을 최대한 뒤로 빼서 시청 시간을 유도하거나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게 결국에는 역효과로 악영향으로 뭐 매니아가 좀 더 생길 수 있는 거를 좀 더 약하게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아예 그냥 핵심을 바로 전달해주고 그걸 가지고 떠나는 사람은 떠나는 거고, 그게 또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의 책이나 이런 많은 영상이나 이런 데에서는 대부분 다 뒤로 뺍니다. 앞에서 시간이나 여기 머무는 시간 그런 것들에 대한 좀 홀딩, 잡고자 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자, 그리고 여섯 번째, 블로그를 쓴다. 그리고 얘를 안 본다. <laughs> 좀 쉬었다가 다시 보게 되면 어떤 느낌이 드는지 또 알 수 있어요. 작업을 하다 보면 작업에 쫓겨서 작업의 퀄리티가 낮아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어떤 글을 쓰고 그 글을 다시 고칠 수 있는 에너지를 충전하고 돌아와서 그 글을 봤을 때 그 글에 수정할 부분들이 너무나 많이 보이죠. 그런데 대부분 수정하지 않아요. 그냥 바로 바바박 올리는 경우 되게 많아요. 근데 한 번, 두 번 수정하는 거에 따라서 노출의 결과치가 다르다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글의 완성도가 높으면, 수준이 높으면, 퀄리티가 높으면 훨씬 더 많은 고객 노출 만들어집니다. 자, 그렇게 해서 마무리, 공유를 하는 거죠. 글 전체를 마무리한다. 이게 결국에는 글을 잘 쓰기 위한 그런 기초적인 생각들이라고 합니다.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저도 동의를 하기 때문에 이 글들을 만났을 때 나름대로 이렇게 좀 잘 정리를 해본 겁니다. 여러분들도 마케팅은 글쓰기다 생각하시고요. 글쓰기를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